내리막길에서의 중립 기어는 연료를 절감시킨다. 오엑스 들어주세요. 어, 이번에도 의견들이 좀 분분하신데요. 답변 좀 시원하게 해주실 분 계신가요?
저게 내리막길에서는요, 그 트럭의 경우 내리막길에서 엔진을 중립으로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네.
그렇게 하면은 엔진 전달이 안 되니까, 엔진 전달이라는 것은 그 연료를 태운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내리막이 길어지면은 그만큼 연료를 갖다 절약하기 위해서 그걸 타력 주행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내려가는 그 힘에 의해서 그냥 굴러간다. 근데 그것은 연료는 좀 절감시킬 수 있지만 만약에 돌발 상황에서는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없어요.
예. 아.
그래서 대형 사고로 이어지죠.
하면 안 된다. 이건 맞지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된다. 네.
예.
네, 그 맞습니다. 그 연료 중립기어에다 놓게 되면 연료가 차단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그만큼 힘이 덜 가해지기 때문에요.
예.
어, 연료 절약이 충분히 돼요. 그래서 어, 트럭 운전사 같은 경우에는 연료비가 굉장히 크게 차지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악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악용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안전의 역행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위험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요새는 일반 자동 변속기 같은 경우에 뒤에 놓고 그냥 내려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게, 이 자동, 요새는 전자제어 엔진이기 때문에요. 속도가 육십 지에서 칠십 정도 넘어가게 되면은 fuel cut 기능, 연료 차단 기능이 있습니다.
아.
아예 연료 공급을 안 합니다. 그 기능이 이, 이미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무리하게 중립에다 넣어서 위험을 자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예.
뒤에다 놓고 정상적으로 해도 얼마든지 연료 절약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절대로 쓰지 마셔야 되고, 자동 변속기보다도 예전에 수동 변속기일 경우에 이 부분을 많이 활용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자동 변속기이기 때문에 전혀 그거 하지 마시고요.
음.
너무 위험하다는 거. 또 관성이 큰 트럭 같은 경우에 짐이 실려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관성이 큰 상태에서 이 풋브레이크만 가지고 하는 것은 파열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절대로 이 방법은 연료 절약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생명을 내놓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네.